아이돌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시간, 주간 아이돌 스타 차트입니다. 김지민 기자와 함께 9월 넷째 주 아이돌 소식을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들도 몽키쓰리 뮤직 사이트에서 직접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주간 아이돌 스타 차트 이번 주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지 바로 확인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아이돌의 모든 것 주간 아이돌 스타 차트의 김지민 기자입니다. 올여름 가요계가 걸그룹 대전으로 뜨거웠다면 올 가을은 아이돌 밴드들의 활약이 두드러질 전망입니다. 아이돌 밴드 씨엔블루가 1년 7개월 만에 2집 앨범 투게더를 발표한 데 이어 원조 꽃미남 밴드 클릭비는 13년 만에 7인조 원년 멤버로 재결성해 컴백할 계획을 밝혔는데요. 여기에 걸그룹도 가세했습니다. 밴드로 변신한 원더걸스는 물론 밴드로 데뷔해 짧은 치마가 큰 인기를 끌면서 댄스 그룹으로 변신한 AOA 역시 밴드 유닛을 선보이게 된다는데요. 트랜스포머 컨셉으로 다양한 매력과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돌 스타들의 더 많은 활약을 기대합니다. 100% 여러분의 참여로 진행되는 주간 아이돌 스타 차트. 음원 전문 사이트 몽키쓰리 뮤직이 집계한 9월 넷째 주 순위는 총 11,684표로 결정됐습니다. 먼저 10위부터 8위까지 순위입니다. 지난 주말 5년 만에 개최한 단독 팬미팅 우리 집에 놀러와에서 팬들과 교감하며 폭풍 눈물을 흘린 포미닛이 10위에 랭크됐습니다. 빗속 무대에서 8번이나 넘어져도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는 투혼을 보여준 직캠으로 EXID에 이어 역주행 아이콘으로 떠오른 여자친구가 9위에 올랐고요. 9년째 활동하며 100개 음악방송 1위 트로피를 가져간 국민 걸그룹 소녀시대가 8위를 차지했습니다. 칼군무의 아이콘이라 불리는 인피니트의 멤버 성열 씨가 꽃미남 인턴으로 변신했습니다. 그동안 인피니트 멤버들은 안방극장의 연기돌로 인상적인 연기를 펼쳤었는데요. 메디컬 재난 드라마 촬영 현장에서 치명적인 애교를 보여주고 있다는 인피니트 성열 씨의 안방극장 도전기를 담은 현장 소식 지금부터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디데이에서 꽃미남 인턴을 맡은 성열입니다. 어머니의 꿈이 제가 의사가 되는 게 꿈이셨는데 제가 어쩌다 의사가 안 돼요. 그래서 이 드라마를 통해서라도 어머니의 한을 풀어드리고자 정말 이 드라마에 출연을 결심했습니다.
새끼리, 니 의사 면허는 종이 쪼가리다. 종이 쪼가리.
제가 의사 역할을 하면서 가장 신경을 썼던 부분은 아무래도 의학 용어가 제가 알지도 못하고 이해도 못하는 것들이 너무 나열이 돼 있어가지고 진짜 촬영을 할 때만큼은 저도 진짜 의사다 이런 생각을 갖고 정말 열심히 촬영을 임했습니다. 막내예요, 제가. 그래서 좋건 싫건 제가 어쨌든 간에 애교를 떨어야 되고 이게 정말 촬영장에서도 제가 분위기 메이커를 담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통일 노래 One Dream One Korea를 통해 재능 기부에 나선 엑소가 7위를 차지했고요. Dumb Dumb으로 지상파 음악방송 1위를 차지하면서 대세 걸그룹으로 거침없는 상승세를 타고 있는 레드벨벳이 6위에 랭크됐습니다. 5위는 지난 5월 발표한 Loser 뮤직비디오가 6천만 뷰를 넘어선 데 이어 우리 사랑하지 말아요로 각종 음원 차트를 휩쓸고 있는 빅뱅이 차지했습니다. 요즘 아이돌 스타들의 뮤지컬 진출이 그 어느 때보다 활발하게 이뤄지고 있는데요. 지금 공연되고 있는 뮤지컬 작품만 살펴봐도 아이돌 스타 배우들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뮤지컬 맨 오브 라만차의 리나 씨는 천상지희 더 그레이스 출신이고요. 샤이니의 키씨와 엑소의 첸씨, 인피니트의 성규씨, FX의 루나 씨까지 아이돌 스타들이 대거 출연한 뮤지컬 인 더 하이츠에 이어 또 하나의 뮤지컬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뮤지컬 신데렐라에서 동화 속 왕자님으로 변신한 비스트의 양요섭 씨와 빅스의 켄 씨를 만났는데요. 현장 소식으로 함께 하시죠.
사실 제가 두 번째 왕자 역할입니다. 그래서 팬분들이 우스갯소리로 왕자 전문 배우 뭐 이런 식으로 농담도 해주시고 하시지만 부드러운 갈색 머리, 네, 늠름한 남자, 키가 큰 뭐 이런 가사들이 있는데 키가 큰 그 가사에는 제가 부합하지 못해서 그 갈색 머리라도 맞춰보려고 제가 열심히 염색을 했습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나요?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왕자답고 싶은 양요섭이었습니다.
네.
개구장이 같으면서도 좀 멋있는 그런 왕자가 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처음 춰보는 춤이어서 굉장히 어려웠었는데 누나들이랑 같이 춤춘다는 게 영광스럽기도 하고.
네.
왈츠를 처음 접해봐서 좀 어려웠었는데 현진 누나가 많이 맞춰주셨어요.
아, 예.
감사하게도 많은 걸 배우는 것 같아서 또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이 아니었나.
네. 네.
정규 2집 투게더로 컴백한 뒤 신데렐라의 중국어 버전까지 발표하며 글로벌한 활약을 예고한 CN블루가 4위에 랭크됐는데요. 3위는 데뷔한 지 21년째가 된 올 한 해도 여전히 정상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쿨이 차지했습니다. 2위는 1년 만에 완전체로 다시 돌아온 남성 듀오 플라이 투 더 스카이가 차지하면서 주간 아이돌 스타 차트에 처음으로 랭크됐습니다. 컴백과 함께 음원 차트 정상을 차지하며 그렇게 됐어와 미워해야 한다면이란 더블 타이틀곡으로 사랑받고 있는 플라이 투 더 스카이는 16년간 환희 씨와 브라이언 씨가 완벽한 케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플라이 투 더 스카이처럼 10년이 넘은 세월 동안 가요계에서 사랑받고 있는 아이돌 스타들, 10년 전은 과연 어땠을까요? 이번 주부터 새롭게 선보이는 코너 속의 코너, 10년 전 그때 그 아이돌을 통해 알아봤습니다. 2005년 9월에는 장수돌 신화의 멤버 이민우 씨가 M이라는 활동명으로 솔로 2집 세컨 윈즈를 발표, 쇼케이스를 통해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한류스타 배용준 씨와 결혼하면서 욘사마의 여인이라는 수식어를 얻은 박수진 씨는 2005년 당시 걸그룹 멤버였는데요. 당시 슈가는 3집 앨범 Sweet Lips를 발표했고 박수진 씨를 비롯한 멤버들이 새롭게 복원된 청계천에서 현명한 이별 뮤직비디오를 촬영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H.O.T 출신 강타 씨는 중국 첫 단독 공연인 애심순회 콘서트를 가졌는데요. 콘서트 수익금은 중국 산간지방 어린이들에게 기부했습니다. 2005년 9월에는 학교 다녀오겠습니다의 뇌생남 김정훈 씨와 최정원 씨가 함께했던 듀오 유엔이 해체됐다는 소식이 들려오기도 했습니다. 주간 아이돌 스타 차트 1위는 흥이 많은 아이돌 그룹 BTOB가 차지했는데요. 최근 BTOB의 멤버 이민혁 씨가 제국의 아이들 신곡의 작사가로 참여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멤버들 각자의 활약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1위를 차지한 BTOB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축하의 의미로 지난 주말 경주에서 열린 2015 한류 드림 콘서트에 참석한 BTOB의 모습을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여기는 경주 드림 콘서트. 네, 아, 여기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 어딨나? 우리는 어딨지? 우리 없는 것 같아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 카메라 많아서 겨드랑이에 땀이 아주 듬뿍 나는데 긴장이 많이 되네요. 아, 말려야지.
아이돌 스타들의 사서함을 열어볼 차례인데요. 9월 넷째 주 사서함에는 어떤 아이돌 스타들의 소식이 들어있을까요? 이번 주에는 걸그룹 2NE1의 산다라박 씨와 원조 아이돌 유엔 출신 김정훈 씨가 호흡 맞추는 웹드라마 미싱 코리아의 제작 발표회가 계획돼 있습니다. 9월 넷째 주 주간 아이돌 스타 차트의 1위는 BTOB가 차지했는데요. 다음 주엔 또 어떤 아이돌 스타들이 순위에 오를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이돌의 모든 것 주간 아이돌 스타 차트 김지민 기자였습니다.